안녕하세요. 리뷰빌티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리합니다. 오늘 리뷰할 거는요, 삼양라면에서 아주 오랜만에 리뉴얼한 제품이죠. 옛날에 나왔었던 삼양라면 있잖아요. 우리 보통 먹는 오리지널 그 맛이 아니라 요즘 시대에 좀 시대적 그 취향을 좀 반영해서 만든 그 삼양라면의 매운맛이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포장이 조금 달라지고 조금 매운맛을 강조하기 위해서 빨간색으로 이렇게, 그래서 괜히 또 이렇게 좀 먹어보고 싶고 그런 것 같아가지고 하나 지금 구매해봤고요. 벌써 1963년도서부터 나왔네요. 삼양라면이 아주 뭐 또 비운의 역사도 더 갖고 있죠. 나름대로의. 이게 조금만 그때 당시에 뭐 여러가지 우지파동 뭐 이런 것 때문에 한 방에 날라갔었다가 다시 그거 한 그런 역사가 있는데, 그것만 아니었어도 아마 삼양라면이 아마 농심보다도 더 컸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 해보고요. 일단은 하여튼간 뭐 온 국민이 라면을 즐거움을 제공한 라면의 원조 맞죠? 예, 1963년에 그래서 삼양라면을 고민했다고 하네요. 예. 그래가지고 삼양라면에서 매운맛을 탄생시켰다. 고민 끝에 자부심으로 만든 삼양라면 해가지고 약간 그냥 우리 보통 먹는 라면 삼양라면 거 그 주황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걸로 먹으면은 조금 약간 맛이 좀 심심하다고 그래야 되나요? 또 이렇게 좀 야채 국물 맛이 이렇게 좀 많이 나서 좀 요즘 먹는 사람들한테는 조금 입맛에 호불호가 있는 맛이라면은 요 삼양라면은 어떤 맛인가가 그런 것들을 많이 보완해서 만들었지 않았을까. 좀 요즘에 이제 좀 사람들이 좀 자극적인 거에 길들여져 있고 좀 익숙해져 있어서 그런 거를 좀 타겟으로 해가지고 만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중량은 120g에 515칼로리고요. 예, 뭐 좀 세네요. 그 다음에 나트륨은 좀 많이 들어있어요. 89%, 1780mg, 탄수화물 79g에 24%, 트랜스 지방, 지방 18g, 34%, 33%, 단백질 9g에 16%, 콜레스테롤 없고요. 해가지고 뭐 여러가지 뭐 들어간 거는 산도조절제, 뭐 양파 액기스, 구연산, 녹차 풍미유, 부대찌개 베이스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여러가지 이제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재료들이 많이 들어갔네요. 예. 예, 뭐 면은 보통 면하고 똑같아요. 예. 보시면 보통 면하고 똑같고, 예, 분말 수프도 뭐 두 개 정도밖에 없네요. 두 개. 이렇게 플레이크 수프도 이렇게 두 개. 그런데 과연 어떤 맛으로 다가올지 한번 제대로 한번 끓여서 맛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매운맛 잘 끓여왔습니다. 일단은 잘 끓여왔고요. 지금 일단 뭐 색깔이나 뭐 비주얼이나 여러가지 뭐 면발이나 기존 삼양라면하고 뭐 틀린 맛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국물 맛이 이제 조금 뭐 달라졌다 뭐 그런 느낌인데, 일단 그냥 끓여서 봤을 때는 예, 뭐 그냥 기존에 먹던 삼양라면하고는 똑같다. 예. 그렇다고 뭐 건더기가 뭐 특별하게 많이 있거나 그런 거보단 그냥 요런 고기 건더기도 조금씩 조금씩 들어있고요. 예. 그냥 약간은 기대한 것보다는 조금, 예, 일단은 비주얼적으로는 조금, 예, 아쉽다라는 게 이제 그거고요. 일단 한번 그럼 국물 맛부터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자극적으로 변하긴 했어요. 약간 얼큰하고 좀 개운하고 기존에 먹던 삼양라면보다는 확실히 감칠맛이라고 해야 되겠죠. 감칠맛이 훨씬 더 이렇게 좀 풍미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요즘 사람들 입맛에 딱 이렇게 맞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 삼양라면은 좀 익숙한 맛이라 가지고 옛날 맛인 거죠. 그러니까 좀 자극적이지 않고 좀 그렇다면 매운맛은 요즘 시대에 이렇게 좀 맞는 그런 맛이고, 약간 무슨 쇠고기 라면 옛날에 먹던 그런 기분, 그런 느낌의 맛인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도 먹고 저쪽 라면 브랜드에서 먹는 뭐 그런 맛에 익숙해져 있던 그런 맛을 그냥 구현한 여러 가지 그냥 라면, 그냥 이게 라면의 원조 라는 그런 느낌의 그냥 이게 이런 게 라면이야 뭐 이렇게 이야기해주는, 네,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한번 그 면발, 네, 면발도, 예, 요즘에 뭐 여러 가지 뭐 제면 공법이나 이런 것들 써서 만드는데 뭐 그렇게, 예, 뭐 확 이렇게 식감적으로 이렇게 탁 와닿는 그런 게 아니라요. 뭐 전체적으로 하여튼간 삼양라면은, 예, 지금 매운맛은, 예, 그냥 맛만 조금 매워지고 조금 더 이렇게 좀 감칠맛이 나게끔 만들어진 그런 라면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예, 뭐 큰 변화라기보다는 그냥 매운맛이 가미된, 예, 그런 삼양라면이다. 요즘 취향에 맞춰서 만들어진, 소비자 취향에 맞춰서 만들어진, 예, 그런 맛이다. 예, 생각하시고 맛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옛날에 먹던 오리지널보다는 우리가 그냥 보통 먹는 삼양라면보다는 확실히 좀 더 감칠맛은 훨씬 더 좋다. 하지만 뭐 큰 변화, 요즘 이렇게 프리미엄 라면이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뭐 큰 변화 그런 것들은 이렇게 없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좀 너무 기대하고 먹으면 조금 아쉬울 수 있는 그런 맛이다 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한번 맛의 삼매경을 빠져보기 위해서 삼양라면 한번 새롭게 매운맛으로 나온 거 한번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에 뭐 또 사면은, 예, 뭐 5개 줍니다. 예, 하나 더 5+1 해가지고 뭐 하나 더 주니까, 예, 푸짐하게 한번 삼양라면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변한 게 별로 없네. 매운 거 빼고는.